성탄절을 흔드는 사단의 미혹에 속지 마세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미혹된 것에 놀랍습니다. 율에 운운하며 크리스마스를 지우려고 성탄절을 흔드는 사단의 미혹에 속지 마세요. 절기는 폐하여진 것이 아닙니다. 율법도 폐하여진 것이 아닙니다. 우상 숭배자들이 태양신을 섬기며 우상을 섬기는 날에 믿는 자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선포하며 오히려 원수의 진을 부수면 그것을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아래의 글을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때마다 절기를 지키는 표로 삼게 하라. 오늘 창세기 1장을 읽다가 놀라운 구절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의 해, 달, 별 같은 광명체를 만드신 이유가 창세기 1장 14절에 보면 낮과 밤을 나누고 징조와 계절, 날과 해를 이루게 하려고 하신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여기서 계절이 다른 번역들에서는 절기라고 되어 있네요. 특히 현대 성경에서는 때마다 절기를 지키는 표로 삼게 하라고 번역되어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현대어에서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 저 창공의 하늘을 밝히는 여러 가지 빛이 생겨나라. 그 빛이 밤과 낮을 나누어라. 그 여러 가지 빛이 밤과 낮을 구분하는 표적이 되게 하여라. 또한 그 여러 가지 빛을 따라 나날과 햇수를 계산하게 하여라. 또 때마다 절기를 지키는 표로 삼게 하여라. 우리말 성경과 공동번역 개정판에도 절기들, 계절이 절기라고 나와 있습니다. 구약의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시기 이전에 창조 때에 이미 절기를 지키라는 명령을 주셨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구약의 대표적인 절기인 안식일은 신약시대 이후에는 주일로 지켜지고 있고 유월절 등 다른 절기들은 부활절, 성탄절 등의 감사 예배로 드려지고 있지요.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구약의 제사의식법 같은 율법 규율들은 다 폐해졌지만 하나님이 모세에게 직접 돌판에 써서 내려주신 율법의 총론이라고 할 수 있는 십계명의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의 법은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을 통해 오늘도 변하지 않는 새 계명으로 완전한 사랑의 법으로 이어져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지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율법이 폐하여진 것이 아니라 율법이 예수님으로 인해 완전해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하시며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십니다.
절기는 폐하여진 것이 아니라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도 폐하여진 것이 아니라 완전하여진 것이고 사랑의 법과 계명으로 오늘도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태초부터 왜 절기를 주셨을까요? 왜 십계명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명령하셨을까요? 십계명의 제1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제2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제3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제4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러한 계명들을 주신 이유가 우리를 얽어매고 억압하려고 주신 것이 결코 아니지요. 이 계명들을 읽으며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이 느껴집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와 백성들과 꼭 붙어서 함께 있고 싶으신 사랑의 표현처럼 느껴집니다. 안식일이라는 절기를 지키라는 계명도 그날만큼은 하루 온종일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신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시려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계명을 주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항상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섬기는 자이지만 또한 때마다 절기를 지키며 주님이 주신 사랑의 계명에 화답하는 것이지요. 주님은 우리가 주님이 주신 사랑의 계명들을 성령 안에서 자발적인 기쁨과 감사로 드리는 것을 기뻐 받으신다고 믿습니다. 이 사랑의 계명들은 구약의 율법처럼 의무도 강제도 아니지만 주님은 그래서 더욱 자발적으로 지켜지는 이 계명들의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려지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주님도 우리의 사랑을 듬뿍 받고 싶으시니까요. 자발적인 사랑의 법을 이 땅에서 많이 이루고 성취하는 자, 또 그렇게 가르치는 자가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 대신에 주일을 지키는 것은 사랑의 법 안에서 계명처럼 지켜져야 하고 그 외 성탄절이나 부활절 같은 절기들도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기쁨과 감사의 예배로 드려지고 지켜진다면 주님은 매우 기뻐하실 것입니다. 주님을 특별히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를 만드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사랑입니다. 매 순간과 매일의 삶은 물론 하나님의 정하신 때인 특별한 날의 절기 때에도 우리의 고백과 표현은 사랑이고 사랑이어야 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 사랑합니다. 마라나타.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